동토끼티비의 동토끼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동토끼 게임 시간, 바로 바로 신비아파트 고스트 헌터인데요. 이게 좀 공포 게임이라고 해가지고 십이 세 이상이었는데 네, 해볼게요. 제가 지금 그 많이 해놨거든요. 캐릭터가 캐릭터가 S급,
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.
S급 빼고는 다 있어요. 지하국 대적, 도안, 진명 빼고는 다 있거든요. 지금 무사첩이랑 애들이 다 있는데 S급이 너무 안 나오더라고요. 한 오십 번 정도는 넘은 것 같기도 하고. 그런데 저만 안 나오는 건가요? 저 친구들은 한 그 지하국 대적이랑 도안은 그냥 간단하게 잡았는데, 음, 그냥 못 잡은 것도 아니고 그냥 아예 안 나왔어요. 아예. 어, 그럼 오늘 지금 해볼 것은 전투도 해볼 건데 먼저 포획을 해보도록 할게요. 집공개를 위해, 집공개 때문에 가리고 할게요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어, 이 소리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? 아, 벌 같은 녀석. 음, 제가 잡았고요. 칠 급짜리여가지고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네, 잠깐만요. 공개를 위해서 가릴 게, 가릴 거 찾는 중입니다. 바로 두 번째 포획 갈게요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이 소리가, 이 소리가 뭔, 뭐지? 이거? 아, 림, 림사이크스? 자, 해볼게요. 자, 바로 잡았습니다. 마지막 공격까지. 그리고, 근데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A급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. 진짜 S급이 심각하게 안 나와요. 진짜 심각하게 안 나와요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한 번 더 해볼게요. 아, 흑진기죠. 흑진기 B급이겠죠? 네, B급이죠.
네. 네, 방해가 없고요. 방해하지 말라는 소리에 방해를 당하고 있습니다. 네, 또 한 마리 잡았는데 이 부적, 이 흑진기는 엄마가 준 부적으로 좀 할게요. 자, 그 광고 보고 올게요. 네, 제가 광고 보고 왔고요. 이제 이걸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좋은 유물이 나왔으면 좋을 것 같은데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아, 저 싫어하는 캐릭터가 나왔네요. 오늘의 목표는 무조건 A급 이상 잡기인데요. A급 이상, 아니, 그냥, 그냥 S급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못 잡으면 어떻게 어쩔 수 없고 잡아야 되는데. 어, 마리오네트 캔. 네, 마리오네트 캔도 좀, 마리오네트 캔도 요즘 많이 나오는 편이거든요. 제일 많이 나오는 거는 저 개인적으로 금돼지랑 양갱이 새로운 캐릭터인지 많이 나오던데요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네, 바로 한 번 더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빨리 잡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백수기. 백수기가 공격력이 백밖에 안 되죠? 너무 약하던데? 네, 잡았습니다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너무 안 나오는데요? 네, 이렇게 나바나블도 잡았습니다. 네. 엄마, 저 이렇게 입질쟁이도 잡았습니다. 제가 무조건 A급 나올 때까지는 계속 건너뛰기를 할게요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네, 이렇게 헤론도 잡았는데 계속 C급이랑 B급만 나오네요. 네. 아.
이
네, 지금 이제 좀 많이 했는데요. 또 이번엔 어떤 귀신이 나올까 봐보죠.
시간이 없어.
아, 여기, 여기.
그러면
용서할 수 없어!
잡아보죠. 여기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너무 많이 했어도 A급이 안 나와요. S급은 당연히 안 나오고 A급도 너무 안 나오네요. 지금 좀 질렸습니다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빨리 한 번 더 해볼게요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네. 아, 이 소리는 딱 봐도 알죠. 사름귀입니다. 사름귀는 제가 패스할게요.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이 소리는 뭐지? 네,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제가 잡고 싶어도 저런 애는 잡아도 이득이 없어서. 오, 진짜. 맨날 저런 애들은 꼭 출석을 해요. 맨날 학교라고 치면 맨날 맨날 C급 애들 거의 다. 네, 또 광고 보고 올게요. 저 이제 그거 또 광고 보고 많이 해봤거든요. 계속 안 나오네요. 저 오늘 도전이 바뀌었습니다. S급 잡으려고 했는데 너무 안 잡혀가지고 도전이 바로 A급 한번 잡기입니다. 그럼 바로 이런 씨처리는 다 건너뛸게요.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전투도 해보려고 했는데 전투할 맛도 안 나네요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이 소리 많이 들어봤는데 뭐였더라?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아, 바로 할게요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 늦었어.
네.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얘도 바로 건너뛸게요. 광고 보기 올게요.
제가 많이 했거든요. 진짜 오늘은 왜 이렇게 운이 안 좋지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그 우사첩이 한 번 더 나왔었는데 그것도 놓쳤고, 인큐버스도 나왔었는데 그것도 놓쳐가지고 A급이 계속 안 나오는 게 아닐까 싶네요. 네, 그러면 오늘 이거 딱 전투 한 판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그냥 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템. 음, 게임 바로 하고, 어, 뭐부터 쓸까요? 먼저, 음, 이걸 쓰고, 쓰고, 음, 이걸 사고 버리고, 네. 그 다음에 네 개짜리 쓰고, 음, 이렇게까지밖에 쓰고, 리로서,
신비 소환!
리로서 하고, 이렇게 쓰고, 또 써주도록 할게요. 제가 무, 제가 무조건 오, 모두기 되면 그, 그 정도까지는 가거든요. 광고 보면. 광고 안 봐도 모두기까지는 가거든요. 아, 오늘도 갈 수 있으려나? 뭔가 좀 불안해. 음. 음. 왜 이렇게 안 보이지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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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제는 이거 하나짜리 쓰고, 신기도 소환하고. 어, 오늘따라 왜 이렇게 못 가지? 음, 이거부터 해서 가네.
귀여운 강아지로 변신. 아오!
강림이 도 써주고요.
강림 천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.
모두기까지 갔습니다.
꼬리에서 발사하는 독침 공격.
죄송합니다. 갈게요. 네, 바로 내비를 써보도록 할게요.
영혼을 가두는 풍선!
세 개, 세 개, 세 개, 세 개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또 다른 동토끼 게임 방송 기대해주세요. 안녕히, 안녕히 가세요. 아니, 또 다른 에 찾아뵙도록 할게요. 이만 마치겠습니다.